안녕하세요. 자동차 꿀팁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듣고 깜짝 놀랄 소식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현대차가 디젤을 다시 만든다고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전기차 시대라던데 이제 와서 디젤이라니 거꾸로 가는 걸까요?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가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소문의 시작부터 진짜 현대차가 말하는 새로운 디젤의 정체까지 논리적으로 그리고 흥미롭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현대차 디젤 부활의 진짜 이유 바로 들어가 보시죠. 파트 1. 디젤이 다시 돌아온다고요? 현대차가 디젤 엔진을 다시 만든다고요? 이 한 문장, 최근 자동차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디젤은 끝났다는 말이 나온 지 몇 년인데 이제 와서 친환경 디젤이라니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결론 먼저, 이유는 뒤에서. 현대차가 옛날 디젤을 부활시키려는 게 아니라 새로운 디젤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바로 탄소 중립 시대에 맞는 청정 디젤, 즉 이디젤 합성연료 디젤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단순한 연료 실험이 아니라 글로벌 전략의 복귀 신호라는 점입니다. 한때 한국 도로의 절반이 디젤이었죠. 연비 좋고 세금 혜택 많고 SUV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디젤 게이트와 환경 규제가 모든 걸 뒤집었습니다. 디젤은 더럽다, 매연 덩어리다. 이런 인식이 퍼지며 완전히 퇴출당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2025년 지금 전기차 시대가 정착된 줄 알았던 이 시점에 디젤이 다시 돌아온다는 뉴스. 이게 단순히 과거로의 회귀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작일까요? 끝난 줄 알았던 디젤이 다시 부활한다면? 그 이유는 바로 전기차의 한계와 탄소 중립의 역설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이 디젤 부활 소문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정말 현대차가 다시 디젤 엔진을 개발하고 있는지 그 배경과 진짜 의도를 단계별로 풀어드리겠습니다. 현대차가 디젤을 다시 만든다. 그건 과거로의 회귀가 아니라 탄소 중립형 디젤의 시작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으로 자동차 상식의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면 디젤의 미래를 새롭게 보시게 될 겁니다. 그럼 다음 파트로 바로 넘어가 보시죠. 파트 2. 소문의 출처. 현대차가 말한 디젤의 새 얼굴. 현대차 연구소에서 다시 디젤 엔진 돌아간다더라. 이 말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으로 퍼졌죠. 처음 들으면 설마 지금 시대의 디젤을? 싶지만 놀랍게도 근거가 전혀 없는 말이 아닙니다. 1. 소문의 시작. 테스트 트랙에서 포착된 엔진 사운드. 2025년 초 남양연구소 근처에서 포착된 엔진 사운드 영상 하나. 이게 모든 시작이었습니다. 영상을 보면 RPM이 일정하게 올라가며 전기 모터음이 아니라 확실히 디젤 특유의 쿡쿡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튜브와 레딧, 국내 자동차 커뮤니티 등에서 현대가 디젤 개발 다시 하는 거냐? 는 댓글이 폭발했고 일부 네티즌은 새로운 연료 테스트용 엔진이라 추정했죠. 이 공식 반응, 우리는 내연기관 기술을 버리지 않았다. 이후 현대자동차 관계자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동화가 가속화되고 있지만 내연기관 기술은 여전히 개선의 여지가 있습니다. 특히 효율과 배출 저감 기술은 탄소 중립을 위한 중요한 자산입니다. 이 발언이 바로 디젤 부활 소문의 불씨를 키운 결정적 한마디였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디젤 생산 재개가 아니라 효율 개선용 엔진 연구라는 점입니다. 즉, 기존 디젤을 그대로 부활시키는 게 아니라 이 연료와 함께 돌아가는 하이브리드형 디젤 시스템을 연구 중이라는 겁니다. 3. 이 디젤 합성 연료의 시대. 이제 본론입니다. 이 디젤이란 건 쉽게 말해 공기 중 이산화탄소와 수소를 합성해서 만든 연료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석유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탄소 순배출이 0에 가깝습니다. 연소 과정에서는 CO2가 나오지만 그걸 만들 때 이미 공기 중에서 흡수했기 때문에 결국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즉 탄소 중립이 되는 거죠. 현대차가 말한 디젤은 매연 없는 합성 디젤, 즉 탄소 중립형 내연기관입니다. 4. 현대차의 진짜 의도. 그럼 현대차는 왜 이런 실험을 다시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전기차만으로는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전기차는 분명 친환경이지만 배터리 생산 과정에서 막대한 탄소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충전 인프라, 희토류 자원, 폐배터리 문제까지 겹치죠. 그래서 유럽 브랜드들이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BMW, 포르쉐, 아우디 그리고 도요타까지 모두 합성 연료에 투자 중이에요. 현대차도 이 흐름을 놓칠 수 없었던 거죠. 즉, 디젤 엔진을 다시 판매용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연료 테스트 플랫폼으로서 디젤 엔진을 다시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5. 다시 디젤을? 왜 진짜 의미? 여기서 포인트는 디젤 엔진을 만든다는 말의 의미가 과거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과거엔 매연과 소음이 많았지만 지금의 이 디젤은 거의 무매연, 초저소음, 게다가 기존 디젤 인프라를 그대로 쓸 수 있어 전기차보다 전환 비용이 훨씬 적습니다. 현대차가 만드는 건 옛날 디젤이 아닙니다. 이건 재활용 가능한 내연기관, 즉 탄소 중립형 엔진의 첫 실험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만약 이 연료로 움직이는 디젤 SUV가 매연도 없고 연비도 높다면 다시 디젤을 선택하실 건가요? 다음 파트에서는 이 실험이 단순한 연료 테스트가 아니라 현대차의 글로벌 전략 변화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보여드릴 겁니다. 디젤 부활은 탄소 전략의 리셋이라는 놀라운 진실 바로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바로 다음 파트로 가시죠. 파트 3. 전기차의 한계와 디젤의 반격 왜 다시 주목받나? 전기차가 세상을 다 바꿀 줄 알았죠. 그런데 막상 열어보니 그림의 떡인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1. 전기차의 현실, 완전한 친환경이 아니다. 전기차는 배기가스가 없다는 이유로 친환경의 상징처럼 여겨졌지만 문제는 전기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아직도 전 세계 전력의 60% 이상이 화석연료 발전에서 나오고 있고, 특히 한국은 석탄 비중이 높아서 전기차 한 대를 충전하는데도 탄소가 꽤 많이 발생합니다. 즉, 배기가스는 안 나와도 공장 굴뚝에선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죠. 게다가 배터리 생산 과정도 문제입니다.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광물은 대부분 개발도상국에서 채굴되는데 환경 파괴와 인권 문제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엔진 없는 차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공장 굴뚝을 달고 다니는 셈입니다. 이 배터리의 한계, 충전보다 무거운 진실. 충전 시간이 길고 겨울엔 주행거리가 줄어드는 문제는 이제 익숙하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배터리 수명과 재활용 비용입니다. 배터리는 시간이 지나면 용량이 줄어듭니다. 5년에서 7년이 지나면 교체가 필요한데 그 비용이 1,000만 원을 훌쩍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디젤 차량은 엔진 구조만 개선하면 20년 가까이 굴릴 수도 있습니다. 즉, 한 번 만든 걸 오래 쓰는 게 진짜 친환경이라는 논리죠. 3. 디젤의 반격, 효율은 여전히 최고. 디젤은 태생적으로 열효율이 높습니다. 가솔린보다 약 20에서 30% 더 효율적이죠. 그래서 대형 SUV, 트럭, 상용차는 여전히 디젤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전기차가 아무리 발전해도 긴 주행거리 및 짐 실은 차량엔 디젤이 여전히 유리합니다. 특히 이 디젤은 기존 디젤 엔진 인프라를 그대로 쓰고 매연이 거의 없으며 연료만 합성으로 바꿔주면 즉시 탄소 중립형 차량이 됩니다. 전기차는 미래가 맞습니다. 하지만 그 미래를 현실로 버텨내는 건 여전히 디젤입니다. 4. 글로벌 트렌드, 디젤 부활은 이미 시작됐다. 지금 유럽에서는 합성연료, eFuel 인증제도가 도입되고 있습니다. 독일, 이탈리아, 일본이 주도하고 있죠. 포르쉐는 이미 칠레에서 e연료 공장을 가동 중이고 도요타는 하이브리드 엔진의 e연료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페라리도 합성 디젤 연구에 투자 중이에요. 이제 디젤은 오염의 상징이 아니라 효율적이고 장수할 수 있는 내연기관 플랫폼으로 다시 재평가받는 중입니다. 전기차 시대라지만 당장 배터리 생산 공정이 바뀌지 않는 한 진짜 친환경이라고 부르기 어렵습니다. 그런 점에서 현대차가 내연기관을 완전히 버리지 않은 이유가 보이죠. 우리는 엔진을 버린 게 아니라 엔진의 미래를 바꾼다. 미래는 전기차가 아니라 연료가 바뀐 내연기관일 수도 있습니다. 5. 소비자의 심리, 익숙함의 복귀. 또 하나 흥미로운 건 운전자들의 심리입니다. 전기차는 조용하지만 반대로 운전하는 맛이 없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디젤은 특유의 토크감, 밀어주는 느낌이 있죠. 그게 다시 하이테크 디젤로 돌아온다면? 기계 감성, 친환경이라는 양쪽 세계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셈입니다.
현대차가 디젤을 버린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 버전을 준비하고 있다. 그게 바로 이 소문의 핵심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궁금하실 겁니다. 그럼 정말 현대차가 이런 탄소 중립형 디젤을 시장에 다시 내놓을 계획이 있는 걸까? 다음 파트에서는 그 구체적인 로드맵과 기술 실험, 그리고 앞으로의 내연기관의 세대 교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파트 4. 현대차의 진짜 속내, 디젤의 미래, 전략의 재정의. 현대차가 내연기관을 버린 게 아니라 다시 꺼내들었다면 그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1. 현대차의 기술 포트폴리오 여전히 살아있다. 2020년 이후 현대차는 디젤 세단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하지만 SUV 상용차 그리고 일부 해외 수출형 모델에서는 디젤 라인업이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유럽과 인도, 중동 시장에서는 여전히 디젤 수요가 강력하기 때문이죠. 특히 인도에서는 디젤 SUV 비율이 40% 이상이고 유럽은 여전히 경유차 기반 인프라가 탄탄합니다. 즉, 디젤은 끝났다는 말은 한국 내수 기준일 뿐이라는 겁니다. 현대차 입장에선 세계는 여전히 디젤을 원하고 있다는 신호를 읽은 거죠. 이 디젤의 진화 방향, H디젤과 H연료셀. 최근 내부적으로 언급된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H디젤, 수소 기반 합성연료 디젤입니다. 이건 단순히 엔진 연소를 개선하는 게 아니라 수소와 이산화탄소로 인공연료 생성하여 디젤 엔진으로 연소하는 구조예요. 즉, 수소차 기술과 디젤 엔진 기술의 결합 버전이죠. 이미 현대차는 수소연료전지 분야에서 세계적인 수준이기 때문에 그 기술을 내연기관과 융합시키는 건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입니다. 현대차가 개발 중인 건 매연 없는 디젤, 즉 수소 기반 이디젤입니다. 3. 전기차 전략의 병행, 플랜 B 내연기관의 부활. 현대차는 공식적으로 2035년 전동화 100%를 목표로 내세웠지만 최근 보고서에선 시장 상황에 따라 내연기관 기술을 보완적으로 유지한다는 문구가 등장했습니다. 즉, 완전한 전기차 전환 대신 플랜 B로서의 내연기관 연구 유지를 인정한 셈이죠. 그 배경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배터리 원자재 가격 상승, 수급 불안정으로 제조단가 폭등, 인프라 격차, 충전소 부족, 특히 신흥국 시장에서 큰 문제, 소비자 신뢰 회복, 전기차 화재, 배터리 교체 비용 논란. 이런 현실 속에서 디젤은 오히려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시대라지만 현대차의 비상구는 여전히 엔진에 있습니다. 4. 내연기관 연구의 재가동, 남양연구소의 움직임. 2025년 초 업계 관계자 인터뷰에 따르면 현대기아 남양기술연구소에서 차세대 연소 효율 연구팀이 재정비됐다고 합니다. 이 팀은 공식적으로는 이연료 대응 엔진 연구라고 표기되어 있으며 실제로는 합성연료 기반 내연기관 최적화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연료를 바꾸면 압축비, 분사각, 점화온도, 촉매 구조까지 모두 바꿔야 하기 때문에 이건 단순히 예전 엔진 돌려보기가 아니라 새로운 엔진 구조 실험에 가깝습니다.
즉 현대차는 내연기관의 종말이 아니라 진화의 다음 단계로 간다는 메시지를 내비친 셈이죠. 5. 글로벌 흐름과의 연결. 현대차가 이런 실험을 하는 이유는 단순히 기술적 호기심이 아닙니다. 세계 자동차 산업이 지금 탄소 중립을 위한 다중해법 경쟁 중이기 때문이에요. 도요타는 하이브리드와 수소, 이연료 이 세 가지 기술을 동시에 발전시키는 3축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BMW는 디젤 효율 최적화와 합성연료 개발을 공동 연구 중이고요. 포르쉐는 이퓨얼 공장을 가동 중입니다. 현대차는 수소와 전기 그리고 이디젤의 통합 구조를 실험 중인 거죠. 이 흐름을 보면 내연기관의 부활이 아니라 연료 중심 기술 전쟁으로 넘어간 겁니다. 이제 자동차 전쟁의 주제는 전기냐 디젤이냐가 아닙니다. 탄소를 얼마나 덜 내느냐로 바뀌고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마무리로 이 소문이 우리 운전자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앞으로 디젤, 하이브리드, 전기차의 공존 시대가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파트 5. 결론, 디젤의 부활이 던지는 메시지 and 시청자에게 전하는 한마디. 지금까지 이야기한 걸 정리해볼까요? 현대차가 디젤을 다시 만든다는 건 과거의 매연 디젤이 아니라 탄소 중립형 이디젤이라는 점. 단순히 연료를 바꾸는 게 아니라 전기차 시대의 빈틈을 메우는 전략적 카드라는 점. 그리고 내연기관의 종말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로의 진화라는 것. 1. 디젤의 부활은 과거로의 회귀가 아니다. 많은 분들이 디젤 다시 만든다는 말에 시대 역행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이건 과거의 부활이 아니라 기술의 리셋입니다. 전기차가 한쪽에서 혁신을 만들고 있다면 디젤은 다른 쪽에서 효율과 지속 가능성의 혁신을 만들고 있는 거죠. 즉, 이제 자동차는 모터냐 피스톤이냐의 싸움이 아니라 탄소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의 싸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엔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단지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을 뿐입니다. 이 디젤, 전기, 수소, 공존의 시대. 앞으로는 한 가지 에너지원만으로 모든 교통수단을 커버하기 어렵습니다. 전기차는 도심형, 디젤은 장거리 및 상용 중심, 수소는 고출력 산업용. 이렇게 역할이 분담되는 시대가 옵니다. 현대차도 그걸 알고 있기에 전기, 수소, 이 디젤을 함께 연구하고 있는 거죠. 즉, 디젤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3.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이 소식이 운전자들에게 주는 의미는 분명합니다. 첫째, 기술은 절대 흑백이 아니다. 전기는 착한 차, 디젤은 나쁜 차, 이런 단순 구도는 이미 끝났습니다. 지금은 얼마나 오래 효율적으로 깨끗하게 굴릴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둘째, 자동차는 진화 중이다. 내연기관은 버려지는 게 아니라 새로운 연료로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 현대차가 있다는 건 한국 자동차 기술력의 저력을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디젤의 부활은 후퇴가 아닙니다. 그건 미래를 더 현실적으로 만드는 또 하나의 길입니다.
이제 자동차의 패러다임은 무엇이 정답인가에서 무엇이 지속 가능한가로 바뀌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 뒤 주유소 옆에 이 디젤 충전소가 생기고 전기차와 디젤차가 나란히 달리는 세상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때가 되면 오늘의 이 영상이 그때 그 예고편으로 남겠죠. 현대차의 이번 행보는 분명 메시지를 던집니다. 기술은 방향이 아니라 해답이다. 전기든 디젤이든 결국은 탄소를 줄이고 효율을 높이는 쪽이 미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자동차의 끝이 아니라 변곡점을 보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자동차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조금 더 깊고 알찬 지식을 전해드리는 곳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차 생활에 꼭 필요한 이야기들 데이터와 근거로 담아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이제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미래를 선택하는 기술이 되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똑똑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